자, 여기서 걸친 수, 이렇게 걸쳤을 때 이렇게 입구자로 받으면 어떠나요? 입구자로 받는 수도 있잖아요. 입구자로 받는 수도 가능은 한데 입구자로 받으면 이런 식으로 되거든요. 이렇게 요 좌상귀 정석은 높게 걸치면 거의 이렇게 기-, 되는 건데, 근데 이렇게 되면은, 그래서 이것도 둘 수는 있으나 약간의 차이로 요 돌이 날일자로 있는 게 더 낫다. 그러면 이 정도 하변을 걸리면 이렇게 되는 건데, 여기 조금 불만이라는 거예요. 날일자가 더 좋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날일자로 둔 건데, 여기서 이렇게 두면은 금방이랑 똑같이 돼요. 똑같이 되면 그 입구자로 있는 것보다 조금 낫다는 거고, 그러면 날일자밖에 없느냐? 그렇지 않습니다. 인공지능은 아까 여기다 입구자든 날일자든 두면 흑이 이쪽으로 높게 걸쳐갔죠. 그 자리, 적의 급소가 나의 급소라고 그 자리가 원래의 블루 스팟이에요. 그러면 흑이 이렇게 눌러오면 어떠냐? 받아주면 돼요. 여기 세력이 있기, 그 한 칸 굳힘이라는 튼튼한 돌이 있기 때문에 흑이 눌러온 거의 가치가 좀 줄어든다는 거죠. 여기서 이제 넓게 벌려오면 우상귀에 이제 걸쳐가는 거고요. 만약에 흑이 여기를 두, 이 자리도 굉장히 좋거든요. 이 자리를 두면 백이 좌변을 갑니다. 맛보기죠. 이런 식으로 두는 것도 하나의 작전이다. 뭐, 아, 누가 더 좋고 나쁘고를 떠나서 이렇게 다양한 수법들이 있으니까 우리가 이런 것들도 조금은 알아두면 좋다. 아, 여러 가지 포석이 있으니까 아, 이런 것들도 초반에 알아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